팔이 조절을 해요. 조절하지 마시고 팔 힘 다 마시고 위치만 여기다 이렇게 잡으시고요. 됐어요. 몸 여기 봐봐. 몸 여기 지금 여기서 몸 나가지 마시고 그대로 앉아. 됐어. 다시 그냥 몸 가라앉혀. 응, 됐어요. 다시 가라앉혀. 느낌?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팔이 그걸 다 조절해. 그냥 이렇게 무게 안 치면 되는데. 다시 왔어. 이렇게 앉혀. 됐어. 응? 다시 앉혀. 응? 다시 몸만 앉혀. 몸이 하는 거야. 자, 다시 해봐요. 힘 빼봐. 힘 빼고 몸 앉혀. 하나. 몸 앉히고 둘, 셋. 몸 앉히면서 하나, 셋. 몸 앉히면서 둘, 셋. 몸 앉히면서 하나, 셋. 몸 앉히면서 하나, 셋. 몸 앉히면서 하나, 셋. 몸 앉히면서 하나, 셋. 앞으로 오세요. 똑같아. 아, 나오려고 하지 마. 예, 그냥 앉으면 안 빠져. 예, 빼. 앉아, 빼. 앉아, 빼. 이렇게 하면 되는데 몸이 나오려고 하는 순간 빠지는 거예요. 자, 봐봐. 여기서 똑같아. 그냥 앉아, 빼. 그렇지? 앉아, 빼. 이렇게 해도 안 빠져. 이해됐어요? 음.